비만약 하면 위고비죠. 그런데 주사를 맞아야 한다는 점, 뭔가 불편하지 않나요? 그래서 시장은 경구용 비만약을 기대하고 있는데요. 경구용 비만약에서 제일 앞서고 있는 회사, 일라이 릴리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 최근 테크로 발을 넓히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신약 후보물질 하나를 설계하고 실험 가능한 분자로 합성하기까지 많게는 1년 가까이 걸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AI와 자동화 덕분에 설계부터 합성까지 단 5분이면 끝나는 겁니다. 일라이 릴리는 오픈AI, 구글의 아이소모픽 랩스, 제네시스 테라퓨틱스 등과 손을 잡고 전통적인 제약회사의 모습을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첫 AI 책임자를 임명하며 AI 전략을 강화하고 있기도 하죠. 실제로 프랑스의 이솝사와 협업으로 140만 시간의 수작업 분석을 자동화했고 25년 말까지 이를 240만 시간으로 늘릴 계획입니다. 행보가 마치 테크 회사가 되려고 하는 것 같네요. 아시는 것처럼 일라이 릴리는 전세계 헬스케어 시가총액 1등 기업입니다. 지금 경구용 비만약으로 엄청 큰 돈을 쓸어모으기 직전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왜 비만약 회사는 테크로 발을 넓혔어야만 할까요? 단순히 AI가 좋아져서? 뭐 그것도 있겠지만 여기에는 비만약, 인슐린, 그리고 제약산업의 역사가 섞인 그보다 더 심오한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전세계 헬스케어 1등 기업 일라이 릴리의 말 못할 고민을 분해해 보겠습니다. 캐나다의 젊은 의사 프레데릭 벤팅. 그는 1921년 개의 췌장에서 추출한 정체불명의 분비물로 당뇨병을 멈추는 법을 알아냅니다. 세상이 처음 본 기적이었죠. 네, 인슐린이 처음 발견된 겁니다. 그리고 그는 맥클라우드와 함께 추출법을 개선하여 인슐린을 정제합니다. 그리고 1922년 1월 토론토 병원에서 죽어가던 14세 소년 레너드 톰슨. 그에게 투여한 인슐린 주사 한 번은 24시간 만에 혈당을 정상 수준으로 떨어뜨립니다. 세계는 놀라죠. 의학은 이 날을 기억하고 벤팅과 맥클라우드는 노벨상을 수상합니다. 당대의 가장 혁신적인 생명 구원 기술이었죠. 하지만 벤팅은 말했습니다. 의사는 생명을 팔지 않는다고요. 이건 내 것이 아니라 인류의 것이라고요. 그는 공동발명자들과 함께 특허를 내길 거부했고 1달러의 특허를 토론토 대학에 양도합니다. 인슐린은 이렇게 순수한 생명 구원의 기술로 등장했죠. 그리고 1923년 일라이 릴리가 움직입니다. 당시 일라이 릴리는 유명한 중견 제약사였고 의약품 대량 생산 능력이 있었습니다. 일라이 릴리는 벤팅과 토론토 대학이 요구한 윤리적 조건에 동의합니다. 생산 독점이 아닌 협력적 보급, 공정한 가격, 토론토 대학과 공동 개발. 그렇게 릴리는 기술을 이전받고 세계 최초로 인슐린을 대량 양산합니다.
그 이름은 일레틴. 릴리는 대량 정제 공정을 개발하여 공급하기 시작합니다. 속도는 놀라울 만큼 빨랐습니다. 그때부터 당뇨병 환자들은 처음으로 치료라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인슐린은 필수 의약품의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죠. 놀랍게 빠른 속도의 배경에는 공익적 성격도 있었습니다. 그해 여름 록펠러 재단이 15만 달러를 기부하는데요. 미국과 캐나다 병원에 인슐린이 퍼지도록 도운 겁니다. 그때 릴리도 생산 초기 환자를 위한 무료 인슐린 공급을 보장했었고, 실제로 1923년부터 1936년까지 일라이 릴리는 10차례나 가격을 인하합니다. 초기 생산량 증가에 따른 규모의 경제 효과를 환자들과 공유한 겁니다. 약속을 지킨 릴리. 상업적 기업이 구축되는 과정에서도 약물의 공공재적 성격을 인식한 것이죠. 그렇게 릴리는 인슐린을 시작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려 100년이 지난 2020년대 초, 그들은 제2의 인슐린을 만나기에 이릅니다. GLP-1 약물이죠. 당뇨병 치료제 마운자로와 비만 치료제 젭바운드. 이들은 단기간에 블록버스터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 약은 우리 몸에 원래 존재하는 GLP-1이라는 호르몬을 모방한 겁니다. GLP-1은 우리가 식사를 하면 소장에서 분비되는 식사 후 신호 같은 역할을 합니다. 뇌에 배부르다는 느낌을 빨리 느끼게 하고 음식을 천천히 소화하게 하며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서 혈당을 조절시켜줍니다. 결과적으로 식욕이 줄고 혈당도 안정되고 체중은 자연스럽게 감소하게 되는 거죠. 실제 임상 결과를 보면 1년에 체중의 한 15%에서 20% 이상을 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약은 식사 습관 자체를 바꾸는 약이라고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점에서 GLP-1은 단순한 다이어트 약이 아니라 비만, 당뇨, 대사질환을 통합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혁신적 치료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GLP-1 약물의 폭발적 성공, 이로 인해 거의 10년간 업계 1위였던 존슨앤존슨, 당시 급부상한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을 제치고 2023년 일라이릴리는 그렇게 세계 최대 헬스케어 기업이 됩니다. 25년 1분기 기준 마운자로와 젭바운드는 전체 매출의 절반을 차지하죠. 100년 전 인슐린이 그랬듯 지금 일라이 릴리는 GLP-1 약물로 헬스케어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습니다. 과거 일라이 릴리는 인슐린으로 생명을 구했습니다. 세계는 그 공을 인정했죠. 평균 수명은 늘어났고 당뇨는 더 이상 절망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지금 비만약은 혁신 그 자체로 세계의 영웅이 되었죠. 그러나 여기 우리가 건너뛴 릴리의 어두운 모습도 있습니다.
1980년대 미국은 주주가치 극대화가 기업 경영의 핵심 목표가 되기 시작합니다. 당시 레이건 대통령은 신자유주의 경제 철학을 도입하면서 정부 규제를 줄이고 민간 자율과 시장 효율성을 강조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시장주의자인 밀턴 프리드먼은 기업의 유일한 사회적 책임은 주주에게 수익을 돌려주는 것이라고 했죠. 일라이 릴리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기업의 우선순위는 생명을 구하는 사명에서 서서히 이익 창출로 기울기 시작합니다. 인슐린 가격을
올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현대 미국 의료계에 큰 논란으로 돌아옵니다. 1972년 인슐린 한 vial의 가격은 평균 9달러가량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2017년 평균 약 275달러에 이르게 되죠. 45년 사이에 값이 30배가 뛴 겁니다. 일라이 릴리의 대표 제품 휴마로그는 1999년에 21달러였습니다. 그러나 2019년 같은 약은 332달러가 되어버렸습니다. 물론 물가가 오른 것도 있겠죠. 그런데 문제는 인슐린의 접근성이 과도하게 떨어졌다는 것에 있습니다. 너무 비싸서요. 2010년대 미국의 환자 4명 중 1명이 인슐린이 비싸다는 이유로 투약을 아끼거나 건너뛰었습니다. 이 문제는 지속되어 2017년 미네소타주의 20대 환자가 인슐린을 아끼다가 숨지는 비극도 일어납니다. 노인들은 당연한 것처럼 약을 반으로 잘랐었죠. 생존을 위해서요. 그런데 이게 미국만의 문제였다는 겁니다. 같은 시기 캐나다와 유럽에서는 인슐린의 가격은 거의 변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나라에서 몇십 달러 정도면 구할 수 있는 약이 미국에서는 300달러입니다. 인슐린은 미국에서 OECD 평균보다 약 9.7배 비쌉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유례없는 인슐린 가격 상승. 이는 미국의 시스템에 특별한 구조적 요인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인슐린은 당뇨 환자에게 생존 그 자체입니다. 이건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극히 낮죠. 이게 뭔 말이냐면 가격을 올려도 환자들은 살려면 어쩔 수 없이 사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인슐린 시장은 일라이 릴리, 노보 노디스크, 사노피가 사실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경쟁 부재의 독점적 구조였죠. 시장을 3사가 장악해서 가격을 담합했다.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따로 있습니다. 인슐린 기술 자체는 이미 1920년대에 나왔고 최적화되어 오늘날 쓰는 휴말로그도 30년 전에 승인된 것들입니다. 원래 특허는 20년 정도면 끝나죠. 당연히 복제약이 나올 법도 합니다. 하지만 나오지 못했습니다. 약이 아니라 주사기에 새로운 특허를 계속 걸기 때문입니다.
인슐린은 약의 특성상 약만이 아니라 어떻게 주사하느냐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휴말로그는 보통 펜처럼 생긴 자동 주사기로 사용되죠. 릴리는 이 펜 장치에 수십 개 특허를 계속 냅니다. 이렇게 조금씩 다르게 만들고 다시 특허를 내는 겁니다. 이 장치 특허들이 새로운 보호막이 되는 거죠. 결국 가격은 내려가지 않고 시장도 닫힌 채로 그들의 리그가 됩니다. 이걸 evergreening이라고 하는데요. 독점 연장의 기술입니다. 이렇게 인슐린 제조업체들은 전달 장치에 대한 다수의 특허를 획득함으로써 시장 독점 기간을 평균 6년 정도 연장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인슐린은 일반 알약처럼 화학 합성이 아닌 생물에서 만들어진 약입니다. 이게 뭐가 다르냐면 공장에서 화학물질을 섞는 게 아니라 세포에 유전자를 넣고 배양해서 생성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포 배양, 단백질 접힘 이런 정제 과정이 환경, 온도 요소들에 따라 미세하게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조상 완전히 똑같은 복제약은 만들 수가 없습니다. 비슷한 약, 즉 바이오시밀러만 가능하죠. 바이오시밀러는 특허가 만료된 약의 복제약인데요. 보통 독점이 깨지면 약값이 크게 낮아집니다. 반토막 이상 나기도 하죠. 그런데 문제는 그 바이오시밀러가 미국에서는 쉽게 나오지 못한다는 겁니다. FDA 승인 절차가 매우 까다롭고 아까 말했던 특허 장벽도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미국은 리베이트가 합법인데 오리지널 제약사 측에서 로비가 이렇게 세게 들어가다 보니까 이 바이오시밀러가 아무리 가격이 싸더라도 소비자들한테 혹은 약국한테 병원한테 선택받기가 어려웠습니다. 약가가 비싸진 이유는 또 있습니다. 유통 구조도 한몫했는데요. 미국의 약가 시스템에는 PBM, 즉 약품 급여관리자라는 중간상이 개입합니다. 제약사는 일단 약값을 높게 부릅니다. 그리고 그 가격에서 PBM에게 리베이트를 제공하는 겁니다. 그럼 PBM은 약국에 할인된 가격으로 공급하죠. 조금 복잡한 이 구조에서 중요한 건 단 하나, 약값이 높을수록 제약사도 PBM도 더 많은 이익을 남긴다는 겁니다. 결과는 뻔하죠. 실제로 돈을 내는 사람, 환자나 의료보험만 더 부담을 안게 됩니다. 보통 이러한 구조에서는 환자나 의료보험이 이걸 문제 삼게 됩니다. 그런데 일단 보험이 있는 환자는 내 돈이 아니니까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복잡한 구조 뭐 알 것도 없죠. 미국에서 직장이 있으면 직장인 의료보험을 회사가 내줍니다. 그리고 이건 세액공제가 돼요. 어라? 이거 결국 세금으로 충당하는 셈이네요. 노인이나 저소득층은 국가에서 의료보험이 따로 있습니다. 잠깐만요. 이것도 또 세금이네요. 그러면 이거 사실 세금 차원에서 해결해야 하는 문제라는 거죠. 근데 이때 이 금액의 성격이 의료비입니다. 결국 정치인이 세금 지출을 줄이자고 해야 하는 건데 이게 사실 사람 목숨을 살리는 의료비를 깎자고 해야 하는 구조였던 겁니다. 안 그래도 미국인들 눈에 보이는 것만 보는데 정치권에서 그렇게 말해버리면 그 사람을 누가 뽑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구조 자체가 그냥 썩을 대로 썩어버린 겁니다.
그렇게 개인에게 감당할 수 없는 의료비가 만들어지고 국가 차원의 의료 지출은 정말 막대한 수준이 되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국가가 약값을 조정합니다. 정부나 공공보험이 개입하니까요. 하지만 미국은 좀 다릅니다. 민간보험, 자유시장, 그리고 정부는 개입하지 않는다는 원칙, 이런 게 좀 강합니다. 그래서 기업이 원하면 얼마든지 가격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자유시장의 원리가 그런 거니까요. 그렇게 전략적으로 혹은 계획적으로 가격이 계속해서 인상된 겁니다. 이게 지금의 미국의 인슐린 가격이 끝없이 오르게 된 구조적인 이유였습니다. 안 그래도 독과점이었던 인슐린 시장이 공적인 통제 없이 민간에 맡겨진 상황이었죠. 하지만 그 꼬리에 꼬리를 물고 들어갔을 때 결국 그 시스템을 뒷받침하는 건 세금이었다는 겁니다. 기업은 이윤 극대화를 위해 구조적인 허점을 활용했고 가격을 지속적으로 올려왔습니다. 전문가는 이를 두고 인슐린 가격이 자유시장의 논리와 정반대로 움직여왔다고 지적합니다. 미국의 자유시장 논리는 인슐린에서 완전히 실패한 것이죠. 인슐린 가격이 계속 오르자 하나둘 환자들이 먼저 무너졌고 결국 여론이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미네소타주가 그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2018년 미네소타주 검찰은 일라이 릴리, 노보노디스크, 사노피를 상대로 가격 담합과 폭리 혐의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2022년 미국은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통과시키죠. 노인 환자에게 인슐린 본인 부담금을 월 35달러로 제한한 것입니다. 아직 일부분이라 구조를 바꾸지 못했지만 압력이 꽤 세게 일어나기 시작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변화는 일라이 릴리에게도 압력으로 작용했습니다. 2023년 3월 릴리는 가장 널리 쓰이는 인슐린 가격을 70% 인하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보험 여부와 상관없이 모든 환자가 월 35달러만 내면 릴리 인슐린을 구입할 수 있는 인슐린 가치 프로그램도 확대하기에 이릅니다. 하지만 이건 임시조치에 불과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미국 약가체계 전반을 손보지 않으면 이런 인슐린 같은 문제가 계속 반복될 거라는 겁니다. 문제가 있었던 게 인슐린 하나인 것도 아니었고요. 주방에서 바퀴벌레가 나왔다면 그 주방에 바퀴벌레가 단 하나밖에 없는 것은 아닐 겁니다. 그래서 구조 자체를 다 바꿔야 한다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좀 있습니다. 실제로 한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는데요. 거의 100년 된 인슐린이 이렇게 비싸졌다는 건 미국 의료 시스템의 실패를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라고 했습니다. 인슐린이 처음 발견됐을 때는 어땠나요? 벤팅과 그의 동료들은 이 약이 모든 생명을 위한 선물이 되길 바랬습니다. 그 정신은 순수했고 생명을 향한 존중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약은 이윤의 수단으로 전락한 것이죠. 인슐린 제약사는 필요한 사람이 제때 약을 구하지 못해 목숨을 잃는 현실 앞에서도 이윤 추구를 내세웠습니다. 모든 당뇨 환자의 생명을 구한다던 목표는 모든 환자에게서 최대 수익을 뽑아낸다는 방향으로 서서히 바뀌어갔던 것이죠. 기술 혁신이 인류와 어떻게 괴리가 발생하는지 여실히 드러나는 지점입니다.
물론 제약사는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입니다. 그러나 생명을 다루는 산업은 이야기가 좀 달라지는 부분이 있죠. 지금의 인슐린 관련 수많은 소송들처럼 사람 생명을 다루기 때문에 그 윤리적 의무가 요구되기도 합니다. 당장 눈앞의 수익은 더 벌 수 있더라도 그 구조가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겁니다. 이건 단지 기업의 탐욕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은 아닐 겁니다. 규제가 약하고 공공장치가 부재한 사회, 특히 미국처럼 자본이 우선하는 환경에서는 기업의 행동을 제어할 수 있는 인식과 시스템이 없었습니다. 그 결과 기술은 누구를 살리는 도구가 아니라 누군가를 소외시키는 구조가 되었죠. 한때 인류의 선물로 여겨진 인슐린은 탐욕의 상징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결국 기술이 인류에게 이롭냐 해로우냐는 그 기술을 둘러싼 사회경제적인 구조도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미국의 전문가들은 이를 개선할 세 가지 길을 제안합니다. 첫째, 공정한 경쟁 환경을 만드는 것. 혁신을 했다고 해서 영원히 독점해서는 안 될 것이라고 합니다. 특허가 끝나면 제네릭과 바이오시밀러가 빠르게 등장할 수 있어야 한다고요. 둘째, 필수 의약품과 가격 규제. 정부나 독립기구가 약값을 감시하고 급격한 인상엔 개입해야 한다는 겁니다. 적어도 PBM의 리베이트 구조부터 투명하게 공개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환자가 정당한 가격에 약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비영리나 공공부문의 역할. 모든 약을 민간 기업에게만 맡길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시비카 RX 같은 비영리 제약사는 인슐린 바이오시밀러를 한 병에 $30 이하로 공급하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미국에서 $300에 팔렸던 그 약을 10분의 1 가격으로 바꿔내는 데 기여를 했죠. 미국의 의료 시스템은 이러한 비합리성이 극에 치달아서 하나둘씩 개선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앞으로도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겠죠. 지금까지 다룬 맥락에서 일라이 릴리는 크게 두 가지 과제를 직면합니다. 첫째는 비만약 가격입니다. 릴리는 최근에 이미 한 차례 인슐린 논란으로 큰 홍역을 치렀습니다. 그리고 GLP-1 약물도 언젠가 결국 또 다른 시험대에 오르게 되겠죠. 일단 아시다시피 지금 GLP-1 약물의 경쟁이 굉장히 거셉니다. 그리고 약이 정말 좋죠. 건강한 사람들 사이에서도 이게 소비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렇기 때문에 그만큼 접근성 격차에 대한 우려가 커질 수 있습니다. 이제는 부자만 살을 뺄 수 있는 시대냐 이런 조롱도 나오고 있는데요. 물론 우리는 살 빼는 걸 노력으로 해야 한다는 인식이 있다 보니 이게 좀 처음 들으면 어색하긴 합니다. 근데 이걸 확장하면 부자만 건강하게 오래 살고 돈 없으면 일찍 죽고 이런 논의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의 케이스가 더 특별한 게 미국은 비만으로 사람이 죽습니다. 정말 비만 자체가 사회 문제의 수준이죠. 의료비, 생산성, 군대 체력 뭐 이런 것까지 전방위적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마침 약이 나왔으니까 국민들 입장에서는 이걸 싸게 풀어라는 목소리가 커질 수 있죠. 트럼프도 국민을 위해 약가를 인하한다고 하죠. 그만큼 목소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약사 입장은 좀 다릅니다. 이 약은 지금 캐시 카우입니다. 이걸 얼마나 오래, 얼마나 비싸게 팔 수 있느냐가 회사 실적을 좌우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우선 정치권 로비를 할 겁니다. 의회, 규제기관, FDA까지 뭐 가능한 모든 루트를 다 쓰겠죠. 그리고 내세우는 논리는 뭐 이런 거겠죠. 우리 R&D 하는데 돈 정말 많이 써왔다. 약 만드는데 10년, 15년 걸렸다. 그러니까 이 정도 약값은 정당하다. 이 프레임을 밀어붙일 겁니다. 하지만 이것도 언젠가는 한계를 마주하겠죠. 이런 상황에서 제약사들이 생각해 볼 수 있는 다른 전략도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AI입니다. 이것이 릴리의 두 번째 과제가 되겠네요. 지금 보면 오랜 기간 연구에 쏟은 돈을 회수하는 타이밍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약값을 예상보다 지켜내기 어려워질 수도 있게 된 겁니다. 그러면 물론 로비하고 뭐 해서 최대한 가격을 지키기도 하겠지만 동시에 신약을 더 빨리 만들어야 합니다. AI로 후보 물질을 더 빨리 찾고 임상 설계도 최적화하고 개발 시간 자체를 확 줄여버려야 합니다. 뭐만 하면 트럼프가 약값 깎으려고 할 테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상황이 전략이 달라지고 있는 겁니다. 예전엔 약 하나 개발해서 이걸 최대한 오래 팔자. 그러니까 시장이 커야 되고 이걸 위한 잔머리, 이걸 위한 로비 이런 게 중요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큰 질병에 대한 연구만 많이 하게 된 것도 있었죠. 그런데 이제는 빨리 싸게 좋은 약을 더 많이 만드는 쪽으로 바뀌고 있는 것이죠. AI가 약가 하락에 대한 대체 전략이자 탈출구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게 뭐 순전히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한다기보단 경쟁사, 업계 이런 사람들이 다 하기 시작하니까 이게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안 하면 저 사람이 이거 활용해서 내가 잠식당하게 됩니다. 게임 이론이랑 비슷하죠. 저 사람이 배신할 수 있으니까 내가 먼저 배신하게 되는 그런 겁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의 미국의 높은 약가를 만들어 온 것은 이익 집단의 엄청난 결속력 덕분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씩 그 결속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시계열이 좀 길었습니다. 그래서 당장 눈앞에서 비만약 가격 깎고 트럼프가 때린다 뭐 이건 아닙니다. 다만 조금 긴 관점에서 내가 제약사 사장이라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말 못할 고민을 다뤄봤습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판단을 할 것 같으신가요? 저는 비만약이 성공하고 만약 언젠가 가격 압박을 받는다면 그것이 제약사들의 AI 신약 개발로의 전환을 더욱 가속화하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비만약 가격이 어떻게 되느냐가 타이밍상 단순히 하나의 약이 잘 팔리는 문제가 아니라 제약산업 전체가 구조적으로 바뀌는 신호탄일 수 있다는 겁니다. 기술과 인간가치의 조화, 윤리와 혁신의 공존. 그것이 일라이 릴리가 앞으로 혁신의 리더로 남기 위해 반드시 넘어야 할 산일 겁니다. 바이오 묘수풀이 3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